안녕하십니까? 명절인 추석은 잘 보내셨는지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지금까지의 명절 중 가장 조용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 멀리 계시는 부모님을 명절 때라도 찾아뵈야 하는데 그렇지 못함이 마음에 걸렸으리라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삶의 패턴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불평, 불만만 가진다면 지금의 삶이 더 힘들고 막막할 것입니다. 사람은 어떻게든 또 살아갑니다. 나쁜 중에도 좋은 것을 생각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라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부정적 감정을 통한 긍정적 효과를 만들어내는 게 내 삶을 잘 버텨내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 자신에게 힘을 주는 것, 그건 타인이 아니라 바로 나입니다. 이번 네 번째 부정적 감정의 긍정적 효과를 통해서 내 자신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느리게 더 느리게 우리가 부정적 감정의 긍정적 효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다. 이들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햇볕이 쨍하면 덥다고 짜증내고 날이 흐리면 흐린 대로 기분이 가라앉는다며 신경질을 낸다. 이것도 눈에 거슬리고 저것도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하루 종일 불만의 목소리로 툴툴대자면 인생이 재미있을 리 없다. 사실 이 모든 것은 자신이 자초한 일이다. 해는 당신이 기분 좋을 때도 떠 있고 기분 나쁠 때도 떠 있다. 결국 당신의 기분은 해와 아무런 상관도 없는 것이다. 세상이 하나부터 열까지 자신과 맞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자. 혹시 내가 기분 나쁜 이유는 모든 것을 지나치게 트집잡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철학자 베이컨은 말했다. 자연을 지배하고 싶다면 먼저 자연에 순종하라. 물론 부정적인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감정 자체를 변화시키지는 않는다. 그러나 부정적 감정과 싸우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임으로써 그것을 조금씩 옅어지게 할 수 있다. 부정적 감정을 자연스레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은 늘 향상심을 잃지 않는다. 또한 빛나는 열정을 유지하며 매일 긍정적인 감정을 찾고 개발한다. 그러나 부정적인 감정을 거부하며 싸우는 사람은 오히려 그 감정에 더욱 깊이 매몰되면서 갈수록 예민해지다가 결국 막다른 길에 몰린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인생을 즐겁게 만드는 비결이자 최선의 해결책이다. 살다 보면 누구나 불쾌한 일을 겪는다. 일에서든 일상생활에서든 우울할 때가 온다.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과 싸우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애써 그 감정을 주장하다가 오히려 새로운 고민거리가 생길 수도 있다. 그보다는 이런 일이 왜 생겼고 어떻게 발전된 것인지를 객관적으로 되돌아보고 담담히 받아들이는 편이 낫다. 그렇게 하고 나면 자신을 우울하게 만든 일이 실은 대수롭지 않고 또 금방 지나가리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다. 인생은 아직 현상하지 않는 필름과 같다. 현상해 보기 전까지는 그 안에 담긴 사진이 상상만큼 아름다울지 아니면 엉망일지 알 수 없다. 하지만 인생은 또한 길과 같아서 결과와 상관없이 끝까지 걸어가야 한다. 그 길이 평탄하든 험난하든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발판 삼으며 타인에게 용서를 베풀 줄 아는 사람이 가장 좋은 결실을 얻게 될 것이다.
희로애락은 누구나 갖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감정에 따라 행동하게 마련이다. 그러나 때와 장소에 맞지 않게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거나 감정의 노예가 되는 것은 엄청난 손실을 초래하기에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 화가 날 때 화를 다스리고, 기쁠 때 침착하며, 슬플 때 슬픔을 환기시킬 줄 알아야 한다. 또한 우울할 때 기분을 전환하고, 초조할 때 마음을 달래며, 놀랐을 때 안정할 수 있어야 한다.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적절하게 다스리고 감정의 주도권을 스스로 잡는다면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 언제든지 긍정적인 기분을 유지할 수 있다. 프랑스 작가 뒤마는 이렇게 말했다. 기쁨과 괴로움, 성공과 실패는 한순간 생각의 차이로 결정된다. 때때로 우리는 성공하고 싶다는 욕심에 사로잡혀 명예와 이익을 쫓는 데 급급한 나머지 마음의 평안을 잃고 불안함에 시달린다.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이 우리의 머리를 지배하고 있는데 어떻게 발전적이고 바른 방향을 찾을 수 있겠는가? 자신의 감정의 노예가 되거나 감정에 휩쓸려 행동하지 말고 반대로 감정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 상황이 아무리 나빠도 자신을 둘러싼 환경을 지배하려고 노력함으로써 스스로를 암흑에서 구해야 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 오욕칠정과 희로애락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없다. 다시 말해 부정적인 감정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뜻이다. 분노, 질투, 걱정, 자책, 원망 등 부정적 감정이 일어날 때 최대한 차분하게 이러한 감정이 생긴 원인을 생각해보자. 절대 다른 사람의 탓을 해서는 안 된다. 남 탓을 하지 않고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줄 알아야 자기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으며 감정을 지배할 힘을 얻을 수 있다. 다른 사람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은 그 사람이 잘못한 일로 오히려 자기 자신을 벌하는 꼴이 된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행복의 열쇠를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긴 채 살아간다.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그 열쇠를 절대 남에게 넘기지 않는다. 행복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들은 남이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기를 기대하지 않고 스스로 행복해짐으로써 주변까지 행복하게 만든다. 행복의 열쇠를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그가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은 아무런 의지도 없는 꼭두각시로 사는 것이나 다름없다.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손해보는 사람은 나 하나뿐이다. 나를 힘들게 하거나 괴롭게 한 사람에게는 나의 불행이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한다. 가끔 화를 내거나 불쾌한 감정을 고스란히 드러내도 괜찮다. 오히려 아무런 감정도 보이지 않는 사람이 더 위험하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이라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게 스스로를 제어할 줄 알아야 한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런 말을 전해져 온다. 미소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 행복한 사람은 희망이 가득하고 희망이 가득한 사람은 진실하다. 그리고 진실한 사람은 아름답다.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신의 영혼을 보호하고 적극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라. 그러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더욱 아름다운 사람이 될 것이다. 한 유명 작가가 친구와 함께 가판대에서 신문을 샀다. 친구는 가판대 주인에게 매우 예의 바르게 고맙다고 말했지만 주인은 들은 체하기는커녕 고개조차 들지 않았다. 잔뜩 화가 난 그 작가는 돌아오는 길에 그 주인을 향한 불만을 터뜨렸다. 장사하는 사람의 태도가 저게 뭔가? 친구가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다. 저 사람은 항상 저렇다네. 그래? 그런데 자네는 화가 안 나는가? 그가 이상하다는 듯 묻자 친구가 웃으며 대답했다. 화나지. 하지만 저 사람의 태도가 내 기분을 좌지우지하게 내버려 둘 필요는 없지 않은가?
살다 보면 화날 일이 정말 많다. 분노는 독약과 같아서 한번 작용하기 시작하면 이성을 마비시켜 사람을 날뛰게 만든다. 분노를 한바탕 폭발시키면 기분이 나아질까? 그게 또 반드시 속이 후련해지는 것도 아니다. 결국 나도 남도 피해자가 될 뿐이다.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좀처럼 주체하지 못한다. 이들은 불꽃에 포위된 휘발유와 같아서 언제 분노의 화염에 휩쓸릴지 알 수가 없다. 아예 화를 내지 않고 살기란 불가능하다. 하지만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다. 또 통제해야만 한다. 분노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면 미쳐 날뛰는 사자처럼 주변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분노는 양날의 검이다. 잘 다루면 새로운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잘못 다루면 이성과 지혜를 앗아가는 광풍이 될 수도 있다. 만약 스스로 절제하지 못하게 분노에 휩쓸린다면 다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이 가장 큰 손해를 보게 된다. 모든 모욕, 비웃음, 실패는 언젠가 반드시 연기처럼 사라질 것이다. 만약 조금만 더 넓은 마음을 가진다면 이런 문제가 생겨도 금방 평상심을 잃거나 분노에 사로잡혀 머리가 혼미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다잡고 있노라면 어느 순간 고통 또한 지나갔음을 깨닫게 된다. 그때는 모든 모욕과 비웃음, 실패가 자신의 인생의 가장 기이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철학자이자 작가인 저우광핑은 자신의 저서 사랑과 고독에 이렇게 썼다. 고독은 사랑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사랑하는 이가 없는 사람은 고독할 일도 없다. 어쩌면 고독이란 사랑이 주는 가장 의미심장한 선물일지도 모른다. 이 선물을 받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며 또 다른 고독과 영혼과 그들 안에 심오한 사랑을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이로써 자신만의 소중한 정신적 세계를 세우게 된다. 사람들은 고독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고독이 찾아오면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억지로 할 일을 만들어내 고독을 쫓아버리려 애쓴다.
바쁜 일상 중에도 때때로 고독이 불쑥 들이닥칠 때 당신은 어떻게 대처하는가? 많은 사람이 무조건 도망치는 쪽을 택한다. 하지만 도망칠수록 고독은 더욱 바싹 다가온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고독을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기회로 삼는다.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며 현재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다. 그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고독을 극복한다. 고독과 외로움은 다르다. 외로움은 사람을 당황스럽게 하지만 고독은 충만하게 한다. 그래서 장자는 고독을 홀로 하늘과 정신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라고 했다. 결국 고독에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자기 자신과 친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온전히 자기 자신에게 집중할 때에도 종종 고독이 뒤따른다. 하지만 이러한 고독은 고독 자체가 중점이 아니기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다. 자기 자신과 친하게 지낼 줄 아는 사람은 삶에 지칠 때마다 스스로 힘을 회복하는 비결을 깨우친 것이나 다름없다. 홀로 지새우는 밤, 차분히 자기 안을 들여다보며 일상을 되돌아보고 마음을 정리하는 그 시간의 마력은 고독을 또 하나의 진실한 행복으로 바꾸어 놓는다. 우리는 늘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데 신경이 쏠려서 정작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데 소홀하다. 가끔은 스스로 고독 속에 빠져서 자신의 마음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며 진실한 자신을 찾아보는 일도 좋을 것이다. 고독은 한밤중에 아무도 모르게 영혼의 가지 끝에서 수줍게 피어나는 한 송이 꽃이다. 그 꽃은 햇빛 아래 오색 찬란하게 반짝이기보다는 평범하고 조용한 그러나 담백한 멋을 우리에게 선사한다. 이제 고독 속에서 나 자신에게 가만히 손을 내밀어 보자. 얼핏 단조로워 보이는 색깔 뒤에 숨은 찬란한 나만의 색채를 발견할 것이다.
시끄럽고 요란한 것은 삶의 진짜 모습이 아니다. 요란함 뒤에는 반드시 고독이 숨어 있다. 고독을 즐기는 법을 배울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세상의 수많은 소음과 유혹에서 벗어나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그러니 고독을 즐겨라. 그 안에서 예상치 못한 따뜻함과 아름다움을 만날 것이다. 저명한 자기개발 전문가 데일 카네기는 진심으로 두려움을 극복하고 싶다면 집안에서 두려움에 대해 생각하지 말고 밖으로 나와 행동하라고 충고했다. 아무리 사소한 계획이라도 일단 행동에 옮기지 않으며 실현될 가능성은 제로이다. 반딧불이가 날개짓 할 때마다 비로소 빛을 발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다. 원래의 자연스러운 즐거움을 잃어버렸을 때 이를 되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마치 늘 즐거웠던 것처럼 일어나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만약 이 방법으로도 다시 즐거워지지 않는다면 다른 방도가 없다. 마찬가지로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정말로 용기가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대한 의지를 북돋아라. 그러면 어느 순간 용기가 두려움을 대신할 것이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해보기도 전에 두려워하는 까닭은 부정적인 면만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든 일에는 두 가지 면이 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수록 두려움은 한층 가벼워진다. 또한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조금씩 습관이 되면 점차 자신감과 용기가 붙는다. 많이 행동할수록 두려움은 사라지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다. 두려움은 어떻게 극복하는가? 가장 좋은 방법은 용감하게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다. 행동하기 시작할 때 두려움은 그 자취를 감춘다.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다. 행동은 가장 강력한 설득력이다. 만약 오늘을 가장 설득력 있는 행동으로 시작한다면 내일은 가장 설득력 있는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실제적인 행동으로 내면의 두려움을 이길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마음의 안정을 얻게 된다.
여기까지 해서 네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10월 한 달간도 아름다운 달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가을날 멋진 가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